이리와.
적을
<laughs> 베인 노플 베인아 글로 구를 줄 알았어. 오, 말포터 말포터 말포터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진태양 선빵 뭐하누. <laughs> 점화 뭐야 점화 이걸 왜 점화 써. 선빵 어어어 안녕 표 박수맨 어둠의 수학 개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오케이 오케이 늦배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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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배. 아 애니님 뭐하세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꿀인데 이거? 이야 스마트싸움 좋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다 넌 진다. 넌 빙결이고 나는 유성인데? Q 교환하면 내가 더 이득이지롱? 너넨 진다. 진다고. <laughs> 진다 했잖아. 어? 너넨 진다. 진다고. 이거 라인 밀자. 안 죽지롱.
살 중입니다.
야, 늦, 힐 늦게 써주고. 너무 잘하고.
어? 모데카이저 뭐함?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건 모데카이저가 살려준 느낌인데? 그러니까 말파이트 서포터가 육 렙 전이 좀 많이 약하거든요? 근데 육 렙 전에 이렇게 이득을 많이 봐놨다 이러면 말파이트가 하드 캐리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모든 원딜들이 말파이트 서포터 싫어하는 이유가 뭐야? 육 렙 전이 너무 약해서잖아. 이 패시브를 잘 이용해야 돼. 말파이트 서포터는 육 렙 전에 센 게 아니라서. 뭐지? <laughs> 이건 뭐지? 넌 진다. 가쁜 갱 지렸다. 박수 박수. Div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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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ve. 어허, 누누님 이 각을 못 본다고? 누누 리포트. 베인이 집 가는데 이거 애니 그냥 잡는데 이거 오면은. 둘이서 안 되네. 이거지. 아, 뒤 <laughs> 애니 입장에서는 당황하겠는데? 당황해서 이 두 개 찍었다고? 자야 원래 이선만데? 그럼 타워 맞아. 괜찮아? 베인아? 근데 이거 모데카이저 원래 냄새가 살짝 나는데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뭐, 지나갑니다. 뭐. Bottom 갱올 누누구함. 누누 온다. 누누 벽에다 Q 박는 거 잡았다 나.
중심입니다. 미쳐 날뛰고
요거지. 깔끔 사고 top 가야지. Top 가서 트린다 혼내야지.
특급 정신병자 이 호 저거 아이디 어디서 봤는데. 어, hi. 와, 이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나 딜 왜 이렇게 세, 님들? 뭐야? 역시 극딜 말파스인가? 극딜 말파!
적을
바이. 너네 다 죽었어. 이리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로 와야지. 일로 쏘나 있는데 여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일로 가고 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! 잠깐만! 우! 우! <laughs> 아, 갑자기 트린다미어가 튀어나온다고? 아, 너무 아깝네 이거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도망가, 가붕아! 가붕아! 오, 나이스. 야, 가붕이 빨라. 얘들아, 이리와.
적을
<laughs> 베인 노플 베인아, 글로 구를 줄 알았어. 아!
제압되었습니다.
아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
이리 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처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... 베인은 진짜 세긴 세다. 저 모르가나는 꼭 잡고 싶어.
나이스. 아! 내 블루. 바론 사십 초 남았고 이 플래시와 초시계로 게임을 만든다. 바론각 딱 만들고 바론 먹고 게임 끝낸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
<laughs> 뭐야 뭐야 이거 이런. <laughs> 개웃기네. <laughs> 테인이 뭐야 이거 이러는데? 아 잠깐만.
제압되었습니다.
아! 어! 왜 이렇게 세?
전장의 지배자.
와, 트린다미어 진짜 개깡패네 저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개꿀잼. 뭘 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Quadra kill.
나이스! 우리 팀 잘한다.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. 빠르다고.
애니 나오라고. 얘 아니라고. 얘, 얘는 아니라고. 얘는 아니라고. 얘는 아니라고. 도망가. 나 지금 애니인 줄 알았어.
학살 중입니다.
트린다 노궁. 트린다 궁이 빨리 돌까 내 궁이 빨리 돌까? 나 쿨감 사십 퍼센트인데. <gasps> 세다 누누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베인 잡았어 마지막에. <laughs> 새로 오신 분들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 해주세요.
생존.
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. 서폿은 희튜브.